경기도 화훼산업은 한때 국내 시장의 절반을 차지하면서 지역 경제에 큰 역할을 해왔는데요. 최근 존폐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우선 가장 큰 이유는 꽃 소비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인데요. 대목이라고 할 수 있는 졸업과 입학 시즌에도 판매량이 늘지 않았다고 합니다. 꽃다발을 돌려서 쓰고 중고로 거래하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먼저 김성원 기자가 꽃 소비 현황을 살펴봤습니다.
수원의 한 초등학교 입학식. 부모의 손을 잡은 아이들이 종종 걸음을 옮깁니다. 특별한 날이지만 꽃다발을 준비한 가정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지난달에 있었던 한 대학교 졸업식. 수많은 상인들이 좌판을 깔고 꽃다발을 판매하지만 당최 팔리지가 않습니다. 꽃을 들고 교문을 나서는 학생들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꽃다발을 사는 사람이 적을 뿐 아니라 돌려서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 가정이 하나의 꽃다발을 구입해 사진만 찍는 겁니다.
이제 뭐 지금 같은 경우 뭐 이렇게 학생들이 사가잖아요. 하나 사가면 지금 5명이다. 그냥 돌아가면서 사진 찍어요. 그거 갖다가 그냥 여기 대학교에서 매번 그래요.
그리고 옛날에는 어쨌든 한 가족에서 삼촌도 사주고 아빠 따로따로 사줬잖아. 지금은 전화해갖고 딱 한 달. 예, 이제 내가 샀으니까 너는 사지 마라. 서로 전화해서 이게 꽃 많이 안 사는 거지.
최근에는 꽃다발 중고거래도 다반사입니다. 하루만 쓰고 판매하는 사람들도 많아 굳이 새 꽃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심지어 중고 꽃다발은 새 꽃에 비해 가격이 월등하게 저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중고 어플에도 많이 올라온다고 해서 들어가 봤는데 정말 괜찮은 꽃다발이 싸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첫 아이라서 그냥 새 걸로 사줬는데 다음번에 이제 둘째 때 또 이렇게 꽃 가격이 많이 오르면 그때는 중고를 통해서 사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꽃을 사는 사람도 없고 팔리더라도 나눠 쓰고 다시 파는 현상에 상인들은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비해 수입이 3분의 1 토막이 난 것도 다반사인데 당장 운영이 문제인 곳이 적지 않습니다.
꽃다발 만들어가지고 가면은 다른 사람도 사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고 이제 10개 팔 걸 3개밖에 못 판다. 이러니까 힘들죠, 서로. 많이 줄었다고 봐야 돼요. 한 70, 80% 줄었다고 봐야 돼요.
국내 꽃 소비량을 살펴보면 심각성을 알 수 있습니다. 1인당 연간 화훼 소비액을 보면 지난 2005년 2만 1,000원으로 정점을 찍은 이후 계속 줄어 2020년에는 12,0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꽃을 사지 않는 이유로는 돈이 아깝다가 41.1%로 가장 많았고 사치라는 사람도 7.7%에 달했습니다. 불경기 속 선뜻 지갑을 열지 않는 소비자들이 많아지면서 시름하다 못해 절규까지 하고 있는 꽃시장. 축하하거나 위로가 필요할 때 샀던 꽃다발. 이제는 돈 주고 사기 아까운 한낱 사치품에 불과한 취급을 받으면서 졸업 입학식 대목도 옛말이 됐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
네, 그런데 화훼 산업을 위협하는 것은 소비 감소만이 아닙니다. 조화나 수입꽃이 많아지면서 화훼 농가가 더 위협받고 있는데요. 다른 농산물에 비해 투명하지 못한 유통구조도 생산 농가의 큰 부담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지 계속해서 박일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강남 고속터미널 화훼시장, 경기 지역 화훼 농가들의 가장 큰 납품처입니다. 하지만 정작 도소매점 절반가량은 생화가 아닌 조화를 취급합니다. 화환에 들어가는 꽃도 생화에서 조화로 바뀐 지 오래입니다.
나무도 보세요. 이게 어디 좋아요. 좋아 집에도 다 갖다 놔요. 그러니까 이 시장이 어마어마 크잖아요. 그래서 다 먹고 살고.
생화 판매장은 수입꽃이 자리 잡았습니다. 수북하게 쌓인 납품 상자는 대부분 미국이나 콜롬비아 같은 북미나 남미에서 온 것들입니다. 인기 품목인 카네이션은 저가 중국산까지 들어오면서 농가에 직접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콜롬비아 거가 15,000원이면 이쪽은 한 6, 7,000원? 7, 8,000원? 카네이션 농가가 중국산 카네이션 때문에 완전히 폭망했죠. 그렇다고 봐야죠.
꽃을 재배하는 농가들의 고민은 더 깊습니다. 수입꽃이 공판장이나 경매 절차 없이 직수입되다 보니 시세는 물론 물량도 알 수 없고 깜깜이 상태에서 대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번 심으면 3, 4년은 재배해야 하는 품종도 많아서 시장 변화에 대처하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검에 그래가지고 자국민을 보호를 해주는데 우리나라는 그것이 아주 미비한 것 같아요. 장사꾼하고 공무원은 가깝지 농민하고 공무원은 안 가깝다. 답은 그가 있다.
다른 농가들에 비해 민간 도매시장의 유통 비중이 많은 것도 화훼 농가들의 부담입니다.
일반 유통 같은 데는 인맥 관계가 좀 있어야 아니까 아, 여기 이 물건이 더 좋아요 하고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 여건도 돼버려요. 근데 경매는 그것이 아니잖아요.
강남 고속터미널 등 민간 도소매 유통 비중은 전체의 62%, 양재동 꽃시장 같은 공판장의 유통 비중은 34% 수준에 불과합니다. 실제 AT센터 분석에 따르면 양재동 공판장을 이용할 경우 민간 도매시장에 비해 농가에 돌아가는 금액이 약 13% 정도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화분 형태로 판매하는 초화의 경우 지방자치단체들의 각종 일자리 사업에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매출 비중이 높던 거리 화단 조성 사업이 공공 일자리 사업으로 바뀌다 보니 판로가 없어지고 있는 겁니다.
일자리 창출로 인한 그쪽에서 생산해서 자체적인 꽃을 소모를 하다 보니까 가천의 꽃이 생산해서 판로에까지 전국적으로 못 미치고 길거리 식재 사업이 아니고 이제는 거의 행사.
최근 음성 등 충청권 지방자치단체들이 시설보조금 최대 80%, 유통센터 건립 등을 내세우고 적극적인 유치에 나서면서 경기도를 이탈하는 농가들이 늘고 있습니다. 한편 경기도는 화훼농가 지원조례 등을 제정하고 판매 촉진에 나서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유통구조 개선 등 산업 차원의 대책 없이는 현재 상황을 유지하기도 힘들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경기 지역 화훼작물 판매 금액은 연 2,500억 원 수준, 전국 매출의 46%에 달합니다. 도소매나 화분 생산 등 연관 산업이 많고 업종 특성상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커서 경기도 차원의 대책이 시급해지고 있습니다. Btv뉴스 박일국입니다.